돈복사 연구소.
안녕하세요, 김동입니다. 여러분도 공부를 할 때 매물대라는 게 어떤 건지 대략쯤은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비슷한 구간에서 어느 정도 횡보한 구간을 매물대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 엘디오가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하고 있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매물대로 잡을지는 개인차가 있을 거지만 저는 지금 요 매물대를 요렇게 크게 하나로 보고 있거든요. 가장 고점인 여기 있죠. 여기를 엘디오가 이번 주 돌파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 매물대를 가지고 midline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제 막 공부를 한 사람들은 헷갈립니다. 어? 그러면은 이거를 만약에 매물대로 삼았으면 얘는 한 칸을 갈까? 두 칸을 갈까? 세 칸을 갈까? 어디까지 가지? 익절을 어디서 해야 되고 손절은 어디서 잡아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차트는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 어느 정도 비율대로 움직인다는 사실은 몇 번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전문가들도 이런 예측 같은 거 맨날 틀리죠. 뭐 경제 같은 거, 금리가 어떻게 올라갈 거라든지 아니면 집값이 갑자기 오를지 내릴지 이런 거 예측하는 사람들 중에 맞추는 사람이 거의 없죠. 그러면 우리는 결과만 보면 돼요. 예측을 안 하면 돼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공부를 할 때 과거를 보면 돼요. 얘랑 모양이 약간 비슷한 녀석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덴트라는 녀석이거든요. 지금 여기 앞쪽에 엄청난 상승을 하기 전에 여기도 어느 정도 이제 매물대를 좀 쌓았죠. 여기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매물대로 잡을지는 보는 사람마다 좀 달라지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를 아래쪽에 요만큼 전체를 매물대로 그냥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이제 정답은 아닙니다. 제 판단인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딱 매물대로 잡으면 불장이 왔던 구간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럼 봐봐요. 개인적으로 매집으로 생각을 했어요. 딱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 엄청나게 올랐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한 칸을 또 뚫었죠. 뚫으니까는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신기하게도 여기서 잠깐 저항을 또 맞았어요. 그리고 다시 또 뚫고 올라가고, 그리고 다시 또 뚫고 올라가고, 그러면 이 매물대에 세 칸까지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죠. 우와, 사천 퍼센트까지 가죠. 사천 퍼센트까지. 그리고 다시 하방 돌파하면서 상승장이 끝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얘는 매물대를 이 정도 쌓고 나서 세 칸 정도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번에는 세타를 한번 볼게요. 자, 세타도 지금 보면 여기서 어느 정도 좀 횡보를 하다가 뚫리니까 빵 하고 치솟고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죠. 여기도 한번 봅시다. 저라면 여기 있는 아래 구간을 매물대로 한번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잡을게요. 저는 참고로 머카님이랑 매물대를 잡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이거는 저만의 기준인 거죠. 머카님은 여기까지 잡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 경험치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볼까요? 여기를 지금 돌파를 하니까 지지를 했죠. retest 지지를 하고 빵 하고 솟았어요. 뚫었다가 잠깐 다시 내려왔죠. 그리고 또 올라갑니다. 여기 잠깐 저항을 맞았다가 결국엔 뚫어버렸죠. 하니까 또 한 칸 또 올라가죠. 그 다음에 또 뚫었다가 살짝 내려왔다가 뚫으니까 또 한 칸 올라가고, 여기도 또 뚫으니까 또 한 칸 올라가고, 여기도 뚫으니까 또 한 칸 올라가고, 여기도 또 뚫으니까 원래는 한 칸 올라가야 되는데 아쉽게도 한 반 정도까지만 올라가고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육천 퍼센트 올라가죠. 다섯 칸을 올라가면서. 그러면 봐봐요. 지금 얘 세타가 여기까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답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어요. 세력들은 알 수 있겠죠. 우리 이 정도까지 올릴 거야 하고. 근데 우리는 세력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예측 매매가 아니라 기준 매매가 되는 거예요. 매매의 전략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 라인이 돌파가 되면은 한 칸 위로 올라간다는 걸 눈으로 볼 수가 있었죠. 돌파되면 한 칸 올라가고, 돌파되면 한 칸 올라가고, 돌파되면 한 칸 올라가고. 근데 반대로 어디서 떨어질지 우리가 또 알 수가 없는 것도 문제잖아요. 그러면 요 midline대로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 위로 뚫리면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뚫리면 한 칸 내려가고, 아래로 뚫리면 오 여기도 저항 맞고 한 칸 내려가고, 여기도 아래가 뚫리니까 한 칸 내려가고, 어 여기는 살짝 뚫었다 다시 올라왔네요. 우리는 대략적으로 뚫렸을 때 한 칸 정도 올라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전략을 그냥 세우면 돼요. 아, 나는 돌파했을 때 샀다면 나는 계속 가지고 있을 거야. 상방 돌파가 됐다면 나는 계속 가지고 있을 거야. 하방 돌파가 되면 반익절을 할 거야. 또 상방 돌파되면 나는 불타기를 할 거고 계속 가지고 가고, 하방 돌파되면 나는 또 반을 팔 거야. 또 상방 돌파되면 불타기를 하고, 뚫었으니까는 안 팔 거고, 뚫었으니까 안 팔 거고, 뚫었으니까 안 팔 거고, 하방 돌파됐으니까 반 팔 거야. 이렇게 전략을 세우면 돼요. 기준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덴트도 만약에 같은 전략을 썼다면 여기서 뚫었을 때 한번 매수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 칸 올라갔죠. 또 여기도 뚫으니까 또 한 칸을 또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저항을 맞다가 또 뚫었죠. 하니까 또 올라갔죠. 그럼 얘도 원래는 여기까지 충분히 갈 여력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반 정도까지만 올라가고는 바로 내려왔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를 할 때 발목에서 사서 어깨에 팔으라는 얘기가 약간 이런 얘기인 거예요. 미래를 예측을 하지 말고 발가락 각질에서 살 수가 없어요. 머리 꼭대기에서 팔 수도 없습니다. 언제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발목에서 사서 어깨에 팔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수익률은 이미 이천팔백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면 엘디오도 지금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지만